언제 입수한 거예요?
마지막 공판 전에 김기태 검사장이 건네준 거예요.
근데 왜?
내가 잘못한 거죠. 이거 밝혀졌으면 이대철 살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 보지 마요. 지금 나한테 나도 충분히 열받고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사형 집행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대철이 죽어야 검찰, 경찰이 사건을 조작했다는 사실이 영원히 묻혀질 테니까. 우리 모두 헛고생한 거고요. 어차피 이대철의 희생은 정해놓고 한 게임이었으니까.
어쨌든 내가 이걸
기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뭔지 알아요? 자기가 한 방에 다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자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비꼬는 거죠. 기자 주제에 죄의식 갖는다고.
기자는 한 방이 아니라 팩트 아닌가요? 뭐 녹취 파일 하나 갖고 뭐가 되겠어요? 누가 왜 했고 이걸 왜 검사장이 재심 전에 줬고 이런 것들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죄의식이니 뭐니 그런 쓰잘데기 없는 감정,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비꼬는 게 아니라 팩트폭행이었네.
이 파일 나한테로 보내주세요. 앞으로 수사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추후에 파일 배경 밝혀지면 바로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저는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먼저 일어날게요. 적당히 드세요.
저기요. 네. 이거 킵해 주시고요. 24년짜리로 새로 주세요. 술값은 저기 저 재수없는 인간이 낼 거예요. 네.